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팔일부터 시작하는 신규 코인샵, 아지트 코인샵을 공략해보겠습니다. 아지트 코인샵은 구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 약 두 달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로, 세 달 동안 진행된 이벤트인 에버니아 코인샵과 비교했을 때 한 달이 짧습니다. 아지트 코인샵의 보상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출석 보상입니다. 아지트 코인샵은 에버니아 코인샵과 달리 아이템 또는 코인을 선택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 보상과 코인 보상 중 어떤 것을 골라야 이득인가요?
코인샵 이벤트를 여러 번 경험한 유저라면 이미 눈치챘겠지만 당연히 아이템 받는 게 이득입니다. 한 가지 예시로 코인샵 보상인 경험의 코어 젬스톤 스무 개는 코인으로 주고 구매하기 위해서 무려 만 삼천 코인을 주고 사야 하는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경험의 코어 젬스톤 스무 개 대신 받을 수 있는 코인은 겨우 삼백 뿐입니다. 아이템 보상이 너무 쓸 곳이 없어서 코인 보상을 어쩔 수 없이 받는 것 이외에는 반드시 아이템 보상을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누적 운영 보상입니다. 첫 번째 보상인 페어리 하트는 두 번째 하이퍼버닝으로 키우고 있는 캐릭터에게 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보상인 엑스쿠폰 천 개는 본 캐릭터에 사용하세요. 블랙 큐브와 화이트 additional 큐브는 제가 안 알려드려도 사용할 곳을 이미 생각해 놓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블랙 큐브와 화이트 additional 큐브를 정말 쓸 곳이 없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닉네임 적어주세요. 제가 직접 어디에 사용해야 하는지 템 세팅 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출석 코인샵 목록입니다. 매주 얻을 수 있는 출석 코인은 사천 개이며 팔 주일 동안 코인샵을 돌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코인은 총 삼만 이천 개입니다. 코인샵 보상들 중 제가 가장 추천하는 아이템은 이벤트링 전용 레전더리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입니다. 이벤트링 전용 레전더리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는 최대 세 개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레전더리 잠재의 이벤트링은 메소 획득량, 아이템 드롭률 옵션을 뽑아서 사냥, 보스의 보상을 늘려주는 드메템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주스탯 옵션을 뽑아서 보스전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메템 반지 사 부위를 다 맞추지 않았다면 이벤트링 반지 구매를 최우선으로 추천합니다. 이벤트링 반지 다음으로 효율이 좋은 것은 유니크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와 additional epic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입니다. 유잠과 에디에픽잠은 최대 네 개씩 구매 가능합니다. 장착 중인 골클벨 등의 아이템에 사용하면 spec up은 물론 그 아이템을 되팔 때 메소까지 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효율이 좋은 것은 순백의 주문서입니다. 순백의 주문서는 최대 열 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순백의 주문서의 효율이 좋은 이유는 경매장의 비싼 순백 주문서 가격에 비해 코인샵에서 순백의 주문서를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십오 퍼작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코인샵의 순백의 주문서를 구매해서 사용하면 메소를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스페셜 하트 코인샵 주문서는 최근 경매장에서 하트 공격력 주문서를 저렴하게 판매하기 때문에 엄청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은 아닙니다.
하지만 코인샵에서 구매할 만한 아이템이 없고 코인이 과도하게 남는다면 스페셜 하트 공격력 주문서만큼 남는 코인을 짬 처리하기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주문이 흔적으로 만든 하트와 스페셜 하트 공격력 주문서로 만든 하트는 공격력 사십, all stat 삼십으로 격차가 생각보다 큽니다. 코인이 너무 많이 남는다면 하트 주문서 구매를 추천합니다. 나머지 강화류 아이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한 additional cube와 각인류 아이템, 펫장비 주문서 교환권은 필요하다면 구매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에픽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와 special additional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는 본서버에서는 경매장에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고 챌린저스 월드에서는 챌린저스 코인샵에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성장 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성장 탭에서 가장 구매를 추천하는 아이템은 성향성장의 비약입니다. 성향 중에서도 특히 통찰력은 최종 데미지를 올려주는 중요한 성향이기 때문에 반드시 만렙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이퍼버닝 부스터로 부캐릭터를 육성 중인 유저라면 성향성장의 비약은 꼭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출석 코인샵의 지뢰 아이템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지뢰 아이템은 솔 에르다입니다. 솔 에르다는 코인 만개라는 비싼 가격을 갖고 있으나 사냥을 삼십 분 정도 하면 한 개 이상 얻을 수 있을 정도로 가치가 낮은 아이템입니다. 비싼 가격에 비해 얻는 난이도가 너무 쉽기 때문에 솔 에르다 구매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극한 성장의 비약입니다. 극성비는 사용하면 이백오십 레벨 이하 레벨에서 일 레벨업을 해주는 매우 좋은 성능을 가진 아이템입니다. 문제는 가격이 무려 만개입니다. 지나치게 비싸고 말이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거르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코어 젬스톤과 경험의 코어 젬스톤입니다. 코어 젬스톤은 경매장에서 이십오만 메소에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코인샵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경매장에서 구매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다음으로 가장 대격변이 일어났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많이 바뀐 보스코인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지트 코인샵은 보스코인의 종류가 총 세 가지로 하급 아지트 토큰, 중급 아지트 토큰, 상급 아지트 토큰으로 나뉩니다. 영상에서는 편하게 아지트 토큰을 보스코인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보스별 획득 가능한 코인의 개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대로 획득 가능한 코인의 개수는 카오스 칼로스 이상 난이도의 보스를 솔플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하급 코인 삼천 개, 중급 코인 이천 개, 상급 코인 백 개입니다. 가장 먼저 하급 코인샵을 보겠습니다. 하급 코인샵에서는 세 배 경험치 쿠폰, 브이아이피 버프 선택 교환권, 심볼, 영환불, 어빌리티 관련 아이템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급 코인샵에서는 과거 코인샵들의 인기 아이템들이 몰려있으나 블랙큐브와 화이트 additional cube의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급 코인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지트 코인샵의 상급 코인샵은 라인업이 레전드입니다. 지난 코인샵인 시간이 흔적 스페셜 코인샵에서는 물품이 심한 불, 무공소울, 소레르다로 필요없는 보상은 아니나 일반 코인샵보다 보상이 안 좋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지트 코인샵의 상급 코인샵에는 기존의 보상들에 더해 블랙 큐브, 화이트 additional 큐브, 플라즈마 하트가 보상으로 추가됐습니다. 상급 코인샵에서는 매주 블랙 큐브, 화이트 additional 큐브를 일곱 개씩 구매할 수 있습니다. 즉 노멀 카링 이상 난이도의 보스를 매주 잡는다고 가정할 경우 매주 블랙 큐브와 화이큐를 중급 코인샵에서 세 개, 상급 코인샵에서 일곱 개 총 열 개씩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새롭게 보상으로 추가된 하트 업그레이드 모듈 플라즈마는 페어리하트에 사용하면 페어리하트를 플라즈마 하트로 성능을 전승하며 강화해주는 아이템입니다. 플라즈마 하트는 스타포스 이십 성까지 올릴 수 있는 것은 물론 방어력 무시 십오 퍼센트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삭제된 기간제 아이템인 블랙하트를 대체 가능할 정도로 성능이 강력합니다. 이번에 코인샵이 크게 개편되었기 때문에 보스 코인샵 주차 라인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급 코인샵의 큐브를 매주 받을 수 있는 하드지닐라 라인입니다. 하드지닐라 라인은 매주 중급 코인 천이백 개와 하급 코인 삼천 개를 받을 수 있는 라인입니다. 화이트 additional 큐브 세 개와 블랙 큐브를 매주 구매하기 위해서는 매주 코인이 천팔십 개씩 필요하기 때문에 모든 큐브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하드지닐라보다 강한 난이도를 가진 보스를 매주 솔플해야 합니다. 두 번째 주차 라인은 이지카링 라인입니다. 이지카링 라인은 매주 상급 코인 다섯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지카링 라인이 주차 라인인 이유는 상급 코인샵의 핵심 보상인 플라즈마 하트 업그레이드 모듈 때문입니다. 이지카링 라인은 이지카링을 이 주일 동안 솔플하면 플라즈마 하트 업그레이드 모듈을 구매할 수 있고 양이 적긴 하지만 블랙 큐브와 화이트 additional 큐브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컨트롤이 어려워서 이지카링을 잡는 것이 힘들 경우 이지카링이 아닌 더 쉬운 패턴 난이도를 가진 노멀 칼로스를 잡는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이지카링보다 노멀 칼로스의 난이도가 더 쉽다고 느낄 정도로 전투력이 높다고 가정했을 경우입니다. 다음으로 노멀 카링 라인입니다. 노멀 카링 라인은 매주 상급 코인 쉰 개를 받을 수 있는 라인입니다. 노멀 카링 라인으로 보스를 잡으면 매주 블랙 큐브 일곱 개, 화이트 additional 큐브 일곱 개를 상급 코인샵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지트 듀오 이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아지트 듀오는 본인이 키우는 중인 본 캐릭터와 부캐릭터를 지정한 뒤 본 캐릭터를 육성하면 부캐릭터에게 경험치를 주는 챔피언 버닝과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 이벤트입니다. 먼저 매니저와 듀오를 지정해야 합니다. 이때 매니저에는 본 캐릭터를, 듀오에는 부캐릭터를 지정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본 캐릭터로 사냥을 하면 매주 오만 마리를 사냥하는 기준으로 managing 포인트 이백, 휴게실 포인트 이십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받은 managing 포인트로는 경험치와 솔 에르다의 기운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본 캐릭터로 경험치를 받으면 받을 수 있는 경험치가 칠십 퍼센트 감소되기 때문에 부캐릭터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
휴게실 포인트는 아지트 휴게실을 강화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지트 휴게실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효율이 굉장히 높은 잠수맵입니다. 장기 휴식은 잠수 시간이 증가하는 대신 경험치 효율이 낮아지는 스킬, 역동적 휴식은 확률적으로 잠수 경험치 부스터를 해주는 스킬, 간식 충전은 잠수 경험치를 늘려주는 스킬입니다. 어떤 포인트를 찍었을 때 효율이 좋은지는 레벨별 소모 포인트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알 수 없으나 인벤의 법사캐님 글에 따르면 한 가지의 능력을 오 레벨을 찍고 나머지 스킬을 삼 레벨을 찍으면 곱 적용이 돼서 효율이 잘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사냥 이벤트인 도리정령입니다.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은 블랙큐브, 화해큐, 그리고 이백제 스타포스 십칠 성 주문서 등이 있습니다. 이백제 스타포스 십칠 성 주문서는 이름 그대로 거대한 공포, 몽환이 벨트 등 이백 레벨의 레벨 제한을 가진 십칠 성 주문서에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도리정령 이벤트의 방식 설명하겠습니다. 도리정령 이벤트가 진행 중일 때는 사냥을 했을 때 필드에서 평범한 색종이와 알록달록 색종이가 드랍됩니다. 평범한 색종이는 교환 불가 아이템으로 사용하면 하급, 중급 알파벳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알록달록 색종이는 평범한 색종이와 비교했을 때 매우 낮은 확률로 드랍되고 일 회 교환 가능하며 사용하면 상급 알파벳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알록달록 색종이는 드랍 확률이 낮은 만큼 경매장에서 매우 비싼 가격으로 판매됩니다. 알파벳을 조합하다 보면 과정에서 필요없는 알파벳이 생깁니다. 필요없는 알파벳은 분해해서 가루로 만들고 다시 알파벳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아지트 코인샵 후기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지트 코인샵은 뉴비보다는 기존 유저들을 더 챙겨주는 코인샵입니다. 아지트 코인샵의 보스 코인샵 보상은 매주 블랙큐브, 화이트 additional 큐브를 최대 일곱 개씩 얻을 수 있는 상급 코인샵의 보상이 몰려있습니다. 기존의 코인샵들은 메이플을 처음 시작한 뉴비도 보스 코인샵의 핵심 보상인 큐브를 대부분 받아갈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아지트 보스 코인샵은 높은 난이도의 보스를 잡는 유저들에게 보상을 많이 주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뉴비 유저 입장으로는 하드지닐라를 솔플하지 못한다면 블랙큐브, 화이트 additional 큐브를 매주 세 개씩 못 얻어갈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노멀 카링은 높은 난이도에 비해 부실한 보상으로 선호되지 않던 보스였습니다. 하지만 아지트 보스 코인샵은 노멀 카링까지의 보스를 잡아야 매주 큐브를 전부 받아갈 수 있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노멀 카링을 도전할 동기를 얻었습니다. 저는 일개 방구석 메이플 유튜버인 만큼 영상에서 빠뜨렸거나 알려드리지 못한 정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거나 코인샵 관련 질문을 댓글로 꼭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리니와 데이트를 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